안녕하세요. 서평 쓰는 남자입니다. 팀 켈러의 기도 서평 후기입니다. 팀 켈러의 기도는 여러 면에서 이미 제가 서평에서 언급했다시피 참 저에게 인상적인 책입니다. 여러 면에서 도전거리를 저에게 지금도 주고 있고 생각할 거리를 많이 남겼거든요. 서평에서 얘기하지 못했던, 하지만 서평에 정말 꼭 담고 싶었던 얘기 두 가지로 오늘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팀 켈러는 굉장히 균형을 중요시하는 그런 신학자이자 목회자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팀 켈러의 책을 혹시 관심이 있으셔서 여러분들께서 읽으시다 보면 계속해서 중간 위치를 켈러가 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치적인 입장도 그렇고요. 절대 한쪽으로 좌로나 우로나 휩쓸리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고, 또 그 책, 그가 쓴 책 센터 처치도 사실은 어느 쪽에도 휩쓸리지 않고 오직 복음으로 계속해서 복음적인 길이 어떤 것인지를 가겠다라는 그의 신학적 비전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 책도, 이 기도라는 책도 역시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팀 켈러가 이 책에서 계속해서 보여주는 그 중용의 길 가운데 제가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신학과 경험 사이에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다는 것이었고요. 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 사이에서 기도를 표현할 때 절대로 또 한쪽으로 휩쓸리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일단 신학과 경험이라는 이 두 가지는 사실 양극화되어서는 안 되는 부분인데 계속해서 양극화되는 경향이 있어요. 제가 현재 박사과정에서 논문을 쓰면서 내러티브 신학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내러티브 신학을 굉장히 부흥기를 일으켜준 조지 린드백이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예일대학교에서 가르쳤던 학자이고, 소위 후기 자유주의라는 학파를 거의 세우다시피 한 학자인데, 그 학자의 Nature of Doctrine이라는 책에 보면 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교리 자체가 명제라고 표현이 되었다가, 역사적으로 명제라고 표현이 되었다가, 혹은 경험의 어떤 감정에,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의 경험의 어떤 표현일 뿐이고 진리를 나타내는 명제랑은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고 얘기했다가 하면서 이렇게 자꾸 휩쓸리는데요. 팀 켈러는 어느 쪽도 아니고 사실 신학과 경험, 교리와 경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기도 자체가 우리의 신학이 경험화되는 과정이고, 또 만약에 기도가 단순히 교리로서 남아있다면, 혹은 신학적 명제로서 남아있다면, 혹은 신학적 교리나 명제 없는 경험으로서 기도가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면 양쪽 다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것 굉장히 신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신선한 접근이고요. 내러티브 신학에서 이렇게 신학과 경험을 양쪽을 다 잘 조화시키려는 시도를 하는 신학자를 그렇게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있긴 한데요. 그렇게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요. 두 번째로는 기도를 표현할 때 켈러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인간의 책임 사이에서 기도를 어느 한쪽으로 절대로 치우치게 표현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경우 기도를 표현할 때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 우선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아무리 기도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바뀌게 되는 것은 우리 인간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은 영존하시고 바뀌지 않으신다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고, 기도에 관한 책을 보면요. 또 어쨌든지 간에 하나님의 주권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팀 켈러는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실제로 당신의 뜻을 인간의 기도를 듣고 바꾸셨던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언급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소돔과 고모라를 놓고 기도했던 경우도 있겠고요. 또 야고보서에 보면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는 얘기도 나와 있고, 또 이제 엘리야가 기도를 해서 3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았던 그런 얘기도 적고 있죠. 켈러는 실제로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실제로 그렇고, 또 그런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과 씨름을 계속해서 할 수 없다라고 하고요. 사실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은 하나님과 기도로 씨름하는 혹은 다른 식으로 씨름하는 인물들이 많죠. 요나도 그랬고요. 물론 마지막에 가서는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따랐지만, 또 다윗이 아니고 야곱도 그랬습니다. 야곱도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했죠. 그런 것처럼 켈러는 기도라는 행위가 가진, 특별히 이제 복음에 기반한 기도라는 행위가 가진 강력한 함의는 우리 인간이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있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차원을 많이 강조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책임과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 사이에서 어느 쪽으로도 휘둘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켈러가 이런 인간, 우리가 주권을 가진 인간으로서, 책임을 가진 인간으로서, 주권이 아니고요, 책임을 가진 인간으로서 기도를 할 때 그런 우리의 어떤 하나님께서 주신 권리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기도를 하면서 계속해서 내가 이 주님께 이 기도를 드릴 때 내가 원하는 것들, 바라는 것들을 놓고 기도를 드릴 때 왜 그것이 신학적으로 정당한지, 하나님 앞에서 왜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아들여 주셔야 하는지를 계속해서 우리가 신학적인 이유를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내가 일단 알고 있는 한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분이시고 세상은 이러이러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어주셔야 합니다 라고 하는 정당한 이유를 계속해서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기도 안에서 하나님과 신학적으로 논쟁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떤 경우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정말 들어주시기도 하고 또 다른 경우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내가 신학적으로 사고하는 능력, 하나님과 논쟁하면서 내 자신을 고쳐가는 능력이 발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나의 이해도 깊어지고 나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나 스스로의 이해도 깊어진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 사이에서 기도를 통해서 계속해서 그 풀리지 않는 긴장의 그 끈을 계속해서 잘 줄타기 하듯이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사실 켈러의 기도라는 책은 정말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데요. 너무 할 얘기들이 많아서 사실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만 제가 이렇게 오늘 얘기를 했고요. 꼭 여러분들이 직접 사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서평 쓰는 남자였습니다.